어느 멋진 아침. 아서 A. 레빈 글. 어느 여름날 할아버지 집에서 아침을 여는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둥근 해가 떴습니다. 노아와 할아버지는 오늘도 멋진 아침이라고 생각했어요. 기분이 무척 좋았어요. 할머니! 하지만 잠을 설친 할머니는 생각이 다른 것 같았어요. 할아버지는 그런 할머니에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가져다 주었어요. 그런 다음 할아버지와 노아는 레시를 데리고 산책을 나갔어요. 쏭알쏭알 쌀이잎에 은구슬. 비옷을 입은 할아버지는 신이 나서 첨벙첨벙. 우산을 쓴 노아는 레시와 함께 철벅철벅. 노아는 빗방울 소리에 맞춰 노래를 불렀어요. 할아버지도 따라 불렀어요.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가 끝나면 구슬비, 또 구슬비가 끝나면 개구리와 올챙이를 불렀어요. 할머니가 토스트를 구울 때도 할아버지와 노아는 노래를 불렀어요. 할머니가 같이 푸른 하늘 은하수를 부르다가 토스트를 약간 태우기도 했어요. 하지만 어느 누구도 걱정하지 않았어요. 구운 토스트에 꿀을 바르는데 할아버지가 노아에게 물었어요. 오늘은 뭐 하지? 노아는 잠시 당황했지만 금방 미소를 지으며 생각했어요. 노아는 언제나 아이디어가 많았거든요. 그렇지만 올해 들어 할아버지는 거의 매일 그날 할 일을 잊어버리는 것 같았어요. 오늘 아침에도 할아버지는 토스트 자르는 법을 잊어버렸어요. 할아버지, 포크는 여기 있어요. 노아는 조심스럽게 할아버지를 도와드렸어요. 한 번은 노아가 낮잠을 주무시던 할아버지를 깨웠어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눈을 크게 뜨고 무서운 얼굴로 말했어요. 너는 누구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처음 보는 할아버지의 무서운 모습에 노아는 문을 확 열고 뛰쳐나갔어요. 마당으로 달려나온 노아는 숨을 가쁘게 내쉬었어요. 숨이 막히는 것 같았어요. 할머니가 다급히 노아의 뒤를 따라 나왔어요. 할머니는 노아의 뺨을 어루만지더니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노아야, 할아버지는 네가 누군지 아셔. 단지 착각했을 뿐이야. 우리는 할아버지가 잊은 것을 생각할 필요는 없어. 우리는 말이야, 할아버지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면 돼. 노아는 할머니의 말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할머니의 말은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바닷가에 두고 왔는데 그 장난감은 잊어버리고 지금 있는 장난감만 가지고 즐겁게 놀라는 것처럼 들렸거든요. 노아는 혼자서 레시와 산책을 하고 새들에게 모이도 주었어요. 장난감 트럭을 가지고 놀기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노아는 피아노 앞에 앉아 도레미송을 쳤어요. 할아버지와 함께 할 때는 항상 처음부터 쳤지만 오늘은 중간부터 쳤어요. 그때 할아버지가 큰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면서 들어왔어요. 파는 파랑새 이파. 할아버지는 노래 뒷부분까지 힘차게 불렀어요. 노아가 알던 할아버지 모습 그대로였어요. 노아는 신이 나서 엉덩이를 들썩였어요. 할아버지가 노래를 다 부르고 나서 물었어요. 노아야, 어떠니? 할아버지, 너무 좋아요. 노아가 활짝 웃으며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점심때였어요. 할아버지는 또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것 같았어요. 노아는 금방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노래를 떠올랐어요. 쏭알쏭알 쌀이 잎에 은구슬. 노랫소리에 할아버지의 눈이 점점 더 맑아졌어요. 할아버지도 밝은 표정으로 같이 노래를 불렀어요. 방긋 웃는 꽃잎마다 송송송. 노아는 숨이 찼어요. 하루 종일 노래를 부를 수는 없었어요. 할아버지는 낮잠을 오래 주무셨어요. 할머니와 노아는 할아버지가 낮잠을 자는 동안 할 일을 적었어요. 노아와 할머니는 블루베리를 땄어요. 시장에서 생크림도 사고 재활용 쓰레기장에서 보물들을 골라냈어요. 집에 가서 예쁘게 색칠하면 더 멋질 거예요.
저녁 시간이에요. 다 익은 고로케에서 고소한 냄새가 났어요. 레시가 다가와 코를 큼큼거렸어요. 노아는 고로케 하나를 레시에게 던져주었어요. 레시가 뛰어올라 고로케를 받아 먹었어요. 그래도 할아버지 얼굴에는 아무 표정이 없었어요. 그때 할머니가 말했어요. 아가야, 저녁 때 부를 만한 노래는 있니? 노아는 푸른 하늘 은하수를 밝고 크게 불렀어요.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 할아버지는 처음에 약간 당황하며 머뭇거렸지만 금세 예전처럼 밝게 웃었어요. 구름을 뚫고 나온 해님 같았어요. 다음날 아침 할머니는 할아버지에게 커피 한 잔을 만들어 주었어요. 할머니가 노아에게 물었어요. 오늘은 뭐 할까? 노아가 우물쭈물 대답했어요. 할아버지와 산책을 할까요? 노아가 자신 없는 말투로 대답하자 할머니는 빙그레 웃으며 옷장으로 갔어요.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산책할 때 즐겨 입는 옷을 꺼냈어요. 노아에게는 따뜻한 후드티를 입혀주었어요. 할아버지의 손은 따뜻했어요. 할머니가 노아를 불렀어요. 아가야, 노래를 불러. 노래를 불러야지. 두 사람은 노래가 끊길 때까지 걷기로 했어요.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즐겁게 걸었어요. 정말 멋진 아침이에요.